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 금요일 장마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개인적으로 일이 있어서 영상이 좀 늦어서 죄송합니다. 그 왜 우리 금요일 하면은 예전에 좋은 기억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 당시 때는요, 금요일에 엘비라는 말이 있을 만큼 금요일마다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는데요. 오늘도 금요일에 상승해 주면서 팔만 원에 안착을 했습니다. 어, 엘생 같은 경우도 보시면 십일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이일육 이전에 가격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엘비도 그렇고 엘생도 그렇고 일단 단기 악재가 어느 정도 좀 해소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엘생 같은 경우는 어, 이일육 이전의 가격으로 회복을 했고, 엘비 같은 경우는 약간 모자라긴 합니다. 일단 그런데 팔만 원은 안착해줬다는 게 좀 긍정적으로 보여지는데요. 단기 악재가 좀 사라지고 그러면서 호재가 좀 더 빛을 발하는, 예, 호재는 일단 단기 호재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이긴 하지만 회사 측에서도 이번에 이일육 사태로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무증의 카드를 꺼내 들었는데 일단 그 전략은 지금까지는 잘 맞고 있고요. 아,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회사의 본질 가치인 리보세라닙의 상업화, 그리고 이뮤노믹도 사실 리보세라닙이 위기에 처할 경우 빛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하면서 인수한 것인데, 어, 이렇게 단기적인 호재, 그리고 리보세라닙의 상업화, 그리고 이뮤노믹까지 한데 잘 어우러져서 가장 강력한 효과를 만들어내 주어서 시장에 엘비의 저력을, 그리고 사람을 살리는 소중한 약의 귀중함을 전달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요즘 트롯이 예, 대세죠. 모 채널 경연대회에서 어저께 그 양지은 씨가 일단 탈락했다가 우여곡절 끝에 재합류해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진이라는 정말 믿기지 않는 대반전을, 예, 정말 한 편의 소설을 썼는데요. 근데 그 대반전의 이면에는 어, 본인의 기본기죠. 국악을 오랫동안 했다고 해요. 그래서 국악으로 다져진 튼튼한 기본기, 그리고 국민들의 사랑, 아, 이 두 가지가 아마 그분을 어, 진으로 만들지 않았나, 그래서 대반전을 만들지 않았나, 정말 영화 같은 스토리를 쓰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어, 우리 엘비도 기본기 튼튼합니다. 중국에서 벌써 몇 년째 현재 잘 팔리고 있는 약입니다. 아, 뭐 일각에서는 뭐 차이나 디스카운트 이런 얘기도 있긴 있지만 어찌되었건 예, 잘 팔리고 효능 좋은 약이고요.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최고의 장점은 사실 병용이지 않나 싶습니다. 예, 병용으로도 탁월하고, 그리고 엘비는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항암제를 모두 다 보유하고 있어서 기본기가 가히 튼튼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아, 우리 주주들의 엘비 사랑은 남다르죠. 신문 광고까지 하고 어저께는 고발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주주들까지 열정적으로 지지해주니까 어, 대반전의 주인공일 수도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어쨌든 엘비는 허위 공시건 그리고 주담대 연장으로 악재는 어느 정도 해소해 보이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 증선위 개최가 있죠. 그래서 어, 거기에 대한 불확실성 해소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무증이라는 이렇게 단기 호재가 현재는 있습니다. 근데 일단 이거는 단기 호재고, 단기 호재랑 이제 회사의 기본 가치랑 같이 어우러져야 돼요. 어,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러면 좀 더 좋은 모습, 엘비의 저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증선위는 글쎄요, 일반적으로 처분 없이 보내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는 합니다만 어, 이번 건은 좀 예외적이지 않나 싶어요. 일단 전문성이 많이 요구가 되죠. 게다가 이번 사건은 민감한 사안이다 보니까 일단 이만큼 연기된 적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많이 연기됐다는 것은 그만큼 민감한 사안이기도 하고요. 어, 그래서 증선위에서 좀 기대를 해보는 것은 일단 최고 전문가 집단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에프디에이 전 심사관도 그랬고 에프디에이 전 부국장 역시 예, 이런 의견을 얘기를 했습니다. 어, 실패로 보기 힘들다. 어, 절차적인 문제인 것이다. 이거는 실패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그분들의 의견을 금융당국에서도 특히 허위공시로 얘기를 했다면 어, 무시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정부 정책이 지금 신약 산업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조가 넘는 돈을 투입을 해서 신약 사업 개발을 육성하는 그런 지금 정책인데, 금융당국에서 정부 정책과 반대되는, 하물며 엘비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나라 항암 신약에서 가장 빠르게 다가가고 있는 거잖아요. 거기에 어, 도움을 주긴커녕 찬물을 끼얹는 행동을 과연 쉽사리 할 수 있을까? 게다가 혐의가 확실하다면 물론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근데 여기 전문가 집단도 그렇게 혐의를 얘기를 안 했고, 법리적으로도 일단 뭐 공시를 했어야지 허위 공시죠. 그리고 임상은 공시 대상도 아니고요. 자해사건은 공시 대상도 아니고요. 하물며 뭐 이제 어저께 뉴스를 봐서 아시겠지만 금융당국은 확대해서 보도 내용으로 이제 공시로 포함을 시키려고 하는데, 그건 이제 소급 적용이기 때문에 예, 법리적으로도 약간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어, 잠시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법리적으로 일단 허위 공시 성립이 되지가 않습니다. 공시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 지금 시장에서 특히 개인 투자자들이죠. 어, 뭐 저희 엘비 주주들도 마찬가지고 엘비 주주들 역시 지금 탈 코스닥 운동, 코스닥을 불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물며 제가 뉴스는 안 갖고 왔는데 뭐 많이 보셔서 알겠지만 지금 이 시국에서 또 엘비 엘생의 공매도가 있던데, 음, 우리 주주들 얘기는 그거죠. 코스닥 시장에서는 진짜 못하겠다. 진짜 못 살겠다. 이제 코스닥 떠나자 라는 현재 분위기잖아요. 그러면 코스닥도 사실 예전에 좋았던, 그러니까 코스닥의 목적은 그거잖아요. 성장 가치가 큰 기업들을 상장을 시켜주는 건데, 뭐 좀만 크면은 공매도 이슈가 있죠. 그리고 또 한 번씩 이렇게 찌라시성 기사가 나오면은 주가가 휘청거리죠. 게다가 공매도 좀 조사해 주세요 라고 부탁하면은 네 알겠어요. 그러고 반대로 주가 혐의로 또 조사를 하고 있고, 전반적으로 지금 코스닥 시장에 불신이 많아요. 그래서 코스닥 시장도 좀, 어, 이런 안 좋은 분위기, 투자자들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하물며 지금 금융당국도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크게 보시면. 그래서 이런 분위기가 어, 계속해서 코스닥 시장에 불신으로 간다면 대체 어느 기업이 코스닥에 있을까라고 좀 확대해서 해석해보면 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어찌되었건 이런 이유로 봐서 어, 증선위에서 좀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미처분이라는. 아, 그리고 주가 불공정행위 위계도 성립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위계, 그러니까 그럴싸한 계책, 일종의 페이크죠. 아, 사기인데, 그러니까 개라는 거는 계책이잖아요. 그럴싸한 계책으로 이제 사기를 아, 한다라는 그런 개념인데, 위계가 성립하려면 먼저 성공, 그러니까 엘비 같은 경우는 성공이라는 예, 사기성이 있어야 돼요. 근데 어, 잘 아시다시피 엘비는 일단 육이칠 때 실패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위계가 성립하기는 법리적으로 약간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증선이 잘 넘어가서 이게 불확실성의 제거가 되지 않을까라는 시장의 기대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무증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요. 그리고 증선위 날짜가 다가오니까 기자들이 하나씩 기사를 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기사가 하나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도 다 보셨을 겁니다. 에이치엘비 무상증자가 답이 아닌 이유라는 예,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어, 잘 아시겠지만 며칠 전 조 기자도 기사를 썼습니다. 아, 그 당시 때 썼던 기사가 일 부여서 어, 이 부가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그저께 내지는 어저께 정도에 이 부가 나올 걸로 기대가 됐는데 이 부는 현재까지는 없었던 것 같아요. 글쎄 저는 못 봤어요. 혹시 나온 거 보신 분 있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 저는 못 봤습니다. 일단 지금까지는요. 근데 그러면서 일부에 썼던 게 조 기자 같은 경우는 나름 바이오 투자하는 투자자들에게 적극적인 조언을 구하기 위해서 그런 글을 썼던 것 같습니다. 바이오의 사기성에 대해서 언급해 주셨는데, 아, 근데 솔직히 정말 냉정하게 보면 이미 다 아는 내용들이잖아요. 바이오는 예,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거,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사기성도 많다는 거, 어, 이미 웬만한 바이오 투자하시는 분들, 바이오 투자 안 하셔도 그냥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예, 아는 내용이라고 보여집니다. 아, 그런 것 때문에 바이오 투자를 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런 것 때문에 바이오 투자는 아예 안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바이오 투자하면서 제일 중요한 얘기가 있죠. 바로 공매도죠. 바이오랑 공매도는 뗄래야 뗄 수 없는데 바이오 투자의 사기성에 대해서는 부각을 시켜줬고, 바이오의 공매도가 많다, 그래서 더 위험하다라는 얘기는 싹 빼셨더라고요. 어찌되었건 어, 제가 보기에는 이 부가 안 나왔다면 이게 이 부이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다른 기자가 썼습니다. 글쎄, 모든 사람들이 생각은 틀려요. 달라요. 정확히 말하면 모든 사람들의 생각은 다릅니다. 그 다름의 다양성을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 평가라는 기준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글이 좋다 나쁘다 할 때 근본적인 평가 기준이 있는 것 같은데, 글쎄 저는 개인적으로 기사라고 하면 정반합이 좋은 글로 보여집니다.
여러 시각에서 봐야 되기 때문에 정의라는 시각, 그리고 반이라는 시각, 그리고 이 둘을 합쳐지는 시각이 가장 객관적인 기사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일단 이 기사를 보니까 한쪽 눈으로만 봤다는 게 예, 좀 그렇고요. 게다가 조 기자가 이 편 대신 갑자기 딴 기자가 조 기자와 비슷한 내용을 쓴 게 글쎄요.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조 기자의 지원군 내지는 어, 다음 주에 증선위가 열리니까 증선위에서 유리한 고지를 찾으려는 여론몰이 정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당국 글로벌 임상 삼 상 결과 허위 공시 혐의를 심의하고 있더라. 일 년 육 개월간 대규모 유상증자를 했는데 엔디에이는 깜깜무소식이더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 소제목, 어, 허위 공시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여기 제일 중요한 거는 허위공시 혐의라면 허위공시 혐의 배경에 대해서 글을 써야 되는데 그런 설명이 없어요. 그리고 정말 안타까운 게 여기 혐의, 허위공시 혐의로 조사하고 있잖아요. 이 글 자체도 엉터리예요. 잘못 썼어요. 조사를 할 거면 제대로 쓰고 조사를, 글을 쓰시던지 했었어야 되는데 이거 자체가 엉터리로 글을 썼어요. 좀 이따 다시 살펴볼게요. 그리고 왜 허위공시가 불거졌는지, 왜 알려지면 안 되는 허위공시 내용이 시장에 알려지게 됐는지, 그리고 우리가 좀 전에 살펴보았던, 어, 법리적으로 허위공시가 성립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글을 쓰지 않았고요. 또 이 분야는 사실 전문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최고 전문가들의 의견도 중요한데, 어, 에프디에이 부국장 그리고 전 에프디에이 심사관도 절차에 대해서 설명까지 해주면서 차분하게 다 설명을 해줬는데 무슨 근거로 어, 허위공시 혐의며 또 하물며 이렇게 글을 썼어요. 이십몇 명에 달하는 주주들이 혼란에 빠졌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글쎄 개인적으로는 이런 기사 자체가 우리 주주들을 더 혼란에 빠뜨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잠시 후에 또 그렇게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증선위는 왜 대체 계속해서 연기가 되는지, 보통은 곧장곧장 증선위가 개최가 되는데 지금 이례적으로 연기가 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연기되면서 그 연기되는 사유도 지금 얘기를 해주지가 않고 있어요. 이런 혐, 이런 배경에 대해서 예, 설명이 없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이번 사태의 본질을 외면하고 글쎄 본인이 쓴 기사글을 보니까 글쎄 법원 출입 기자도 아니고 형사 담당 기자분도 아니신 것 같은데 무슨 근거로 계속해서 이렇게 뭐 이십만 명에 달하는 주주들이 혼란에 빠졌다라고 악의적으로 회사에 대해서 악의적으로 글을 쓰시는지 좀 많이 의문이 갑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단락부터 읽어볼게요. 엘비가 무슨 엘비가 무상증자로 주주 달래기에 나섰습니다. 엘비는 최근 무증을 결정하고 사월 일일에 일 대일 비율로 신주를 발행합니다. 최근 주가가 대폭 하락하고 주주들의 신뢰까지 흔들리자 고심 끝에 내린 결정입니다. 예, 맞는 말인데요. 음, 그보다는요, 주가가 떨어져서 한 건 맞는데요. 주가가 떨어진 결정적인 배경은 이일육 사태가 있었고요. 이일육 사태의 근원적인 목적은 진 회장이 이월 이십이일에 주담대가 있는데 주담대 연장을 못할 것이다라는 루머가 원래 목표였다면, 그래서 실제로 진 회장은 주담대 연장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대주주 매도권이 나왔고요. 대주주 매도권으로 이에 대한 주주 가치 제고를 위해서 무상증자를 한 겁니다. 결론만 놓고 보면 주가가 떨어진 건 맞는데요. 주가가 떨어진 배경부터 살펴봐야 됩니다. 회사가 고육지책을 썼어요. 자신의 주식, 배우자의 주식을 팔면서 추가적인 하락의 부담에 있어서 주주가치 제고를 하기 위해서 무상증자를 한 겁니다. 이 글이 맞다고는 할 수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십만 명에 달하는 주주들이 혼란에 빠졌습니다. 대신은 좀 전에 제가 여태까지 증선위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보다는 이번 증선위가 개최가 되니까 불확실성 마무리로 기대를 합니다. 증선위 심의해서 주주들이 혼란이 빠지는 게 아니라 증선위가 이제는 겨우 이제서야 겨우 열리는구나. 그래서 불확실성이 마무리돼가고 있구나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제일 어처구니 없는 글이 이 글이었는데요. 지난 이천십구 년 구월 위암치료제 리보세라닙 글로벌 임상 삼 상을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발표했다. 이거는 이제 에스모가 되겠네요. 그러나 해당 발표보다 삼 개월 앞선 유월 미 에프디에이에서 사전 미팅 pre 엔디에이를 말하는 것 같은데 pre 엔디에이에서 실패라는 표현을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월은 육이칠이 있었죠. 그래서 급락을 했죠. 그리고 이거는 시월 달이죠. 쓸 거면 제대로 써야죠. 기자가 이 정도 확인은 좀 해보고 글을 쓰셔야죠. 그러니까 신뢰도가 팍팍 떨어지잖아요. 누가 누구한테 혼란을 줍니까? 이 글을 쓰신 기자분이 이렇게 잘못된 정보를 갖고 오셔서 글을 쓰시는 게 혼란이라고 생각은 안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글을 썼어요. 일반적으로 일 차 유효성 평가 지표를 달성해야 임상에 성공했다고 표현합니다. 예, 틀린 말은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일 차, 일 차 평가 지표가 제일 중요하죠. 오에스 지표가 제일 중요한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최근 이십 년간 에프디에이 통계 자료는 물론 오에스 자료는 중요합니다. 지표는 중요하고요. 대신 요즘은 삶의 질을 더 중요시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을 지금 제가 다섯 번 정도 쓰고 있는데 숨만 쉬고 있다고 해서 눈만 뜨고 있다고 해서 과연 정말 어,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느냐. 어, 사람의 생명 모두 다 소중하고 목숨이란 게 다 소중하지만 과연 숨만 쉬고 있다고 해서 눈만 뜨고 있다고 해서 어, 진정한 생명 연장일까라는 의심은 있어요. 그래서 어, 보조 지표, 이 차 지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절대적인 지표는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또 유증으로 해서 사백억 투자 펀드 사기 당한 내용을 썼는데 회사 최고 책임자 그리고 스포츠의 감독은 책임을 지는 자리가 맞아요. 어, 사기를 당했기 때문에 책임을 져야 돼요. 그래서 진 회장은 일단 자기 주식을 회사에 위임을 했죠. 그래서 일단 그걸로 책임을 졌고 법원 판결이 남았는데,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요, 회사에 유동자금이 많은 것도 분명히 경영상은 문제가 돼요. 일반적으로는 십 퍼센트 정도는 이렇게 안전자산에 투자를 합니다. 근데 물론 결과는 사기가 됐죠. 그 사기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게 대표 자리는 맞습니다. 근데 그 과정, 유동자금의 십 퍼센트는 어, 투자를 안정성 자산에 투자하는 그 목적 자체는 나빴다고는 보지는 않습니다. 대신 사기를 당했으니까 잘못한 거죠. 그러니까 책임을 져야죠. 그러니까 지금 위탁을 해놨는데 최종적인 판단은 법원 판단도 있어요. 그리고 엔디에이 신속히 추진해야, 예, 맞습니다. 저도 매일매일 드리는 말이고 오늘도 맨 처음에 서두에 본질적인 가치, 예, 대해서 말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호재 그리고 본질적인 가치는 이제 엔디에이 신청이 맞아요. 근데 갑자기 이제 좀 유화해졌습니다. 읽어보면 유화해지면서 뭐 이번에 엘비가 무증을 진행했다, 뭐 부-, 불안감을 달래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임시방편이다, 결국은 엔디에이를 해야 이제 뭐 회사가 더 좋지 않겠느냐라고 뭐 유화하게 나오고 있는데, 오케이, 이거는 예, 저희 주주들도 다 계속해서 바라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찌되었건 글쎄요, 왜 갑자기 그 조 기자의 이 편 내용은 안 나오고 갑자기 이 기자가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정반 합을 쓴 것도 아니고 한쪽으로만 썼고 하물며 한쪽으로 썼는데, 예, 제대로 좀 조사를 하고 쓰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도 않으셨네요. 예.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으셨고요. 제가 내일은, 어, 이번 주에 주요 쟁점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주요 이슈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여러 각도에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늦게 올려드려서 더 죄송합니다. 편안한 주말 되십시오.